초구 배치 흰 공 1번, 노란 공 5번, 빨간 공은 8번에 배치를 마쳤습니다.
지금은 노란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하기는 아주 어려운 배치이고요.
네.
대부분의 선수들이 좀 멀리 있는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뒤돌리기 형태로 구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높고, 마르티네스 선수는 지금 쿠션을 먼저 바라보고 있죠.
네. 네.
뱅크샷으로 시도를 하네요. 3 뱅크.
네.
네.
시작부터 뱅크샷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참, 이 선택이 득점으로 이렇게 이어지면 정말 기분 좋은 출발인데, 마르티네스 선수가 노린 대로
네. 네.
깔끔한 득점 만들어졌습니다.
네. 마르티네스 뒤돌리기.
네, 키스의 위험이 좀 있는 뒤돌리기예요.
네.
컨트롤 상당히 깔끔하게 또 잘해줬네요.
네. 키스 걸리지 않았고 득점에 성공합니다.
얇은 두께에서 지금처럼 하단 당점 순간적으로 이렇게 각도를 꺾어내는데 저런 부분이 이제 마르티네스 선수의 또 강점이기도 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네. 상당히 어려운 자세에서 앞돌리기.
네.
지금은 좀 짧은 쪽으로 진행을 시켜야죠. 아주 섬세한 컨트롤 해줬는데,
네, 힘이 남아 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스트로크 속도를 상당히 절제를 잘해줬어요.
네.
네.
아주 섬세한 플레이였네요.
네, 득점이 딱 될 만큼의 속도였죠.
네. 4점을 추가하면서 점수는 4대 0.
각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약간 찍어서, 너무 많이 찍힘이 만들어졌네요.
네.
첫 번째 쿠션이 단쿠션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내공이 빨리 휘어지면서 장쿠션이 먼저 맞은, 조금은 이제 어려운 찍어치기였어요.
네, 점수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4점을 득점하고 1이닝을 물러나는 마르티네스.
정해창 선수의 첫 번째 공격도 상당히 중요한데 좀 예민한 두께 공략을 해야 되겠습니다.
앞돌리기.
네, 짧은 쪽이죠.
네.
네.
네, 첫 득점에 성공합니다.
정해창 선수가 95년생인데 상당히 지금 앞으로 가능성이 많은 선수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20대에 지금 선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경험을 쌓아서 더욱더 이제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발판을 마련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One bank. 좋아요.
네, 좋습니다. 뱅크샷까지 성공하면서 3점을 추가합니다.
두꺼운 두께에서 밀어주는 스트로크를 하면서 이목적구까지 정확한 지점을 잘 찾아냈습니다. 하단 당점으로 횡단 내지는 이제 더블 쿠션, 리버스 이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하겠죠. 리버스로 되돌아오는 샷을 시도했는데
네, 이번에는 점수를 만들지 못했네요.
원 쿠션 이후에 두 번째 쿠션이 이제 단쿠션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장쿠션이 맞고 말았죠.
네.
회전은 상당히 많이 걸려 있었는데
네, 장쿠션을 맞으면서 그대로 물러납니다.
네,
다시 마르티네스 선수의 두 번째 이닝. 뒤돌리기를 시도합니다.
직접 시도했죠.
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아직까지는 두 선수 다 큰 실수 없이 깔끔한 득점 해주고 있습니다.
네.
마르티네스 선수가 또 스페인 선수 중에서 다승을 또 했던 선수인데, 이번 시즌도 첫 이렇게 개막전부터 좋은 성적을 내준다면 이번 시즌에 또 마르티네스 선수의 성적이 어느 정도가 나올지가 가늠이 되는 그런 또 경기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스페인 강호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빠르게 꺾어주면서 5쿠션으로 참 스피드 사용을 워낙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마르텐 선수 공의 어떤 한계적인 부분이 상당히 폭이 넓어요.
네.
이번에는 횡단으로 자, 빨간 공 일목적구죠.
횡단샷.
자, 키스만 아니면 득점이 됐어요.
네, 키스는 피했고 득점에도 성공합니다. 석점 추가하며 점수는 3대 7.
자, 평상시 연습량이 상당히 많은 걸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나와 있는 배치에서의 실수 오늘 굉장히 줄여주면서 득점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비껴치기로.
회전량을 살려주는 비껴치기.
이번에는 옆을 지나가고 맙니다.
상당히 선택도 좋았고 지금처럼 시원하게 구사를 한 부분을 잘 보시면 득점이 되지 않는 상황에 자, 하얀 공이 빨간 공 쪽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네.
정해창 선수에게 어려운 배치를 주기 위한 부분까지도 생각을 했던 공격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정해창 선수는 직접 목적구를 지금 맞춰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뱅크샷으로 시도를 하는 모습이죠. 부족하네요.
네. 두 번째 이닝 공타로 물러납니다.
확실히 상위권 선수들의 경기하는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면 득점과 수비 전체적인 운영하는 모습이 상당히 돋보이는 경우가 높아요.
네.
마르텐 선수가 열심히 지금 증명을 하면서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
직접 노린 옆돌리기인데, 네.
네, 득점에 성공합니다.
마르티네스 선수가 연습량이 좀 많은 선수군요.
네, 그렇죠. 이제 스페인 선수들이 이제 사실 국내에 체류하는 기간이 상당히 좀 되거든요.
네.
최근에 좋은 성적도 내면서 같은 스페인 선수들끼리 사실 합숙 훈련을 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런 생활을 하기 때문에 국내 클럽도 당구 환경이 워낙 좋은 국내에서 연습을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자, 원뱅크인데 힘이
남아 있지 않았습니다.
부족하네요. 두꺼운 두께 맞으면서 내공의 전진력이 완벽하게 지금 줄어든 상태에서의 진행이었잖아요.
네.
생각보다는 좀 많이 굴러가는 모습이었는데, 자, 마지막 빨간 공 앞에서 더 이상 전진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멈춰서고 맙니다.
어려운 또 뱅크샷을 시도해야 되는 정해창 선수. 지금 대회전으로 이 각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네.
지금 정상적인 회전량으로는 각도 형성이 되지 않아요.
네.
정해창 선수가 회전량을 빼고 각도를 크게 만들어냈지만 너무 긴 각도가 또 만들어졌죠.
정해창 선수는 이번 이닝도 배치가 어렵네요.
그렇죠. 뭔가 이런 돌파구가 나올 때는 뱅크샷들이 이렇게 득점이 되면서 쫓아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정해창 선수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 있는 노란 공이 보였어요.
네. 아주 섬세한 플레이. 네. 그러나 점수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마르틴 선수가 아주 철저하게 정해창 선수의 지금 득점을 묶어내는 공격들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아주 노란 공 얇은 두께로 조금 멀리 보내놓고 지금 득점 시도를 했죠.
네. 또 상대 선수에게 어려운 배치를 두고 물러나는 마르티네스.
네, 해결을 해야 돼요. 네,
네, 좋습니다. 해결을 했습니다.
코너 쪽으로 지금처럼 완벽하게 진행이 돼야만 딱 나올 수 있는 각도였는데 정해창 선수 당점 스피드까지 딱 맞는 아주 날카로운 득점 해냈습니다.
네.
지금처럼 완벽하게 코너로 꼽혀야만 각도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득점이었죠.
네.
자, 이번에는 이제 키스의 위험이 있는 공격입니다.
아, 키스가 걸리고 마네요.
아하, 네. 눈에 보이는 지금 키스 타이밍인데 정해창 선수가 빼보려고 노력을 해봤죠.
네.
지금 이렇게 정면으로 키스가 났다는 거는 거의 빼내기 힘든 형태였어요. 이럴 때 선택을 좀 한번 바꿔줘야 되는데 처음에 계획한 대로 시도를 했다가 좀 실패하는 장면이 나왔네요.
네, 아쉬운 기색이 역력한 정해창 선수입니다. 마르티네스 뒤돌리기.
5쿠션으로 좋아요.
네, 성공합니다. 스코어는 4대 9, 어느새 5점 차까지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번에도 확실히 뒤쪽으로 노리면서 자연스러운 진행을 만들어낸 마르티네스 선수. 자, 노란 공의 오른쪽을 얇은 두께로 노리는 시도죠. 자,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했는데 회전량이 네, 남아있네요.
네, 연속 득점 성공. 점수는 4대 10.
지금 같은 섬세한 플레이를 하는 이유는 또 공격과 수비를 다 겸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상대하는 선수 입장에서 이렇게 지켜보는 게 상당히 괴롭습니다.
네.
정해창 선수가 오늘 경기에 좀 어렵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네, 이번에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오늘 마르티네스 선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네.
계속해서 포지션 플레이까지 연결시켜주는 득점 잘해주고 있습니다.
뒤돌리기.
네, 좀 얇은 두께 컨택이 돼야죠. 아, 섬세하네요.
네, 계속해서 섬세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완벽합니다.
득점에도 성공합니다. 넉 점을 몰아치고 있는 마르티네스.
어떤 형태든지 우선 두께가 자신이 원하는 두께가 맞아야 되는데 오늘 지금 1세트 보여지는 장면에서 마르티네스 선수 두께 실수가 지금 많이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네.
오늘 경기의 몰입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에도 좀 얇은 두께.
네, 굉장히 섬세한데요. 노란 공을 향해서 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지금 뭐 하나 빠지지 않고 힘 배합부터 두께, 정확한 당점. 너무나도 좋은 플레이죠.
네. 자, 이제 1세트까지 남은 점수는 2점.
자, 이번에는 얇은 두께 다시 한번 공략하나요? 네. 자, 지금은 조금 두꺼워 보이는 모습이었는데, 네.
네.
살짝 짧은 쪽으로 빠져나갔죠.
네. 5점을 추가하고 물러납니다.
오늘 정말 마르티네스 선수 스피드 사용이 상당히 절제가 잘 돼 있어요.
네. 이렇게 부드럽게 가지만 결국에는 이 이목적구를 향해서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네, 지금 득점이 안 됐지만 자신감이 지금 보이는 공격이다 보니까, 자, 상대 선수 정말 정해창 선수,
네. 네, 이제 따라가는 점수를 만들어내야 하는데요.
네, 주눅 들지 않고 이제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자, 밀어치기였죠.
네.
아, 힘이 부족한가요?
네, 닿지는 못했습니다.
네. 길은 완벽하게 맞춰냈는데 정해창 선수 너무 부드러운 스트로크 사용을 했어요. 네, 일목적구 하얀 공 두꺼운 두께로 밀어내는 밀어치기.
네.
자, 키스 타이밍도 잘 빠져냈고 이제 득점만 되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쉬운 장면이 아닐 수 없죠.
네. 마르티네스 선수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네, 뱅크샷으로 세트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좋은 찬스.
네.
정면에 맞으면서 자, 우선 마무리되지 못했고요.
이렇게 되면 다시 기회는 정해창 선수를 향해 찾아갑니다.
네. 빨간 공의 한쪽 방향이 맞아야 노란 공 쪽으로 각도가 꺾여지죠.
네.
자, 비껴치기로.
네, 좋습니다.
정해창 선수도 이제 득점이 조금씩 나와줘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첫 득점은 나쁘지 않게 득점이 됐지만 다음 공 배치예요.
네.
다음 공 배치가 완벽하게 포지션으로 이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어려운 공격이죠. 지금 끌어주면서 되돌리기 시도합니다. 자, 다시 되돌아가고 있죠.
네. 되돌리기 성공합니다.
와, 네, 멋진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연속 득점에 성공하면서 점수차는 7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일목적구 키스나지 않는 두께에서 끌어주는 스트로크 너무 좋았던 자, 득점이 나왔네요.
네. 자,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점수를 좁혀가야 합니다.
자, 넣어치기로. 자, 내공이 살짝 휘었는데 회전량이 네, 좋습니다.
네, 남아 있었네요.
아, 키스의 위험도 있었던 배치에서 과감하게 one bank로 자, 그렇죠.
네. 키스는 잘 빼냈고.
성공시켜주고 포지션이 됐어요. 자, 이 공만 득점을 좀 해준다면 좀 더 점수를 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득점이 돼야 돼요. 오, 네.
네.
아, 조금 길게 진행이 되면서 얇은 두께 득점이 됐는데, 자, 다음 공이 조금 어렵게 우선 포지션이 만들어졌네요. 아, 위험했죠.
네. 정해창 선수도 아주 섬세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과감한 속도를 조금 한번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자, 뒤돌리기로 갈지 앞돌리기로 갈지 조금 고민이 되겠습니다.
네. 타임아웃을 요청했고요. 이제는 결정을 해야 할 시간.
네, 지금은 앞돌리기를 뒤돌리기네요. 아, 네.
뒤돌리기 들어갑니다. 6점을 몰아치면서 스코어는 10대 13, 이제 석점 차로 점수차가 좁혀졌습니다.
아, 지금 분리각을 너무나도 잘 만들어주면서 자, 이목적구 빨간 공 붙어있는 공을 완벽하게 또 맞춰낸 정해창 선수. 자, 집중력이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원뱅크로 걸어치기죠. 일목적구 빨간 공의 왼쪽 두께를 맞춰야 돼요. 아, 너무 얇은 두께 맞으면서 아, 득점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는데 너무 아쉬운 장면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뱅크샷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에서 장쿠션, 장쿠션으로 먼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장단으로 진행이 돼버렸죠.
다시 마르티네스 선수의 기회.
자, 세워치기로 공략을 했는데 각도가 부족합니다.
네.
자, 내려오면서 이번에도 한쪽 방향으로 목적구들을 몰아놓긴 했는데 뱅크샷 충분히 공략 가능한 배치가 나왔어요. 정해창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잘 쫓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또 이 뱅크샷 득점을 해준다면 더욱더 좋은 기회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번 뱅크샷 성공으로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을지.
지금 내공의 위치도 상당히 괜찮은데 배치가 돼 있어요.
네.
네,
네, 성공합니다.
좋아요.
뱅크샷 성공으로 이제 점수는 12대 13 단 한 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아, 점수차가 상당히 커 보였는데 정해창 선수 추격이 지금 너무나 매섭습니다.
네.
정확하게 빨간 공 두께 맞춰내면서 득점이 됐고,
비껴치기를 시도하는데요.
하얀 공 오른쪽을 비껴냅니다. 자, 섬세한 속도인데 각도가
네, 좋습니다.
좋네요. 어느새 동점.
네, 13대 13으로 균형을 맞춥니다. 두 선수 모두 오늘 섬세하게 플레이를 하네요.
네. 지금 정해창 선수가 다득점 한번 나온 이후에 계속해서 득점 행진이 이어지다 보니까, 자, 오히려 이제 더 쫓아가는 선수의 입장이 더 수월하거든요.
네.
상당히 집중도 잘 돼 있고 침착하게. 자, 다음 공 대회전으로. 자, 이게 좀 짧아지면서 득점이 돼야죠.
네, 흰 공을 향해서 갑니다.
좋아요.
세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아, 오히려 역전까지 만들어낸 정해창 선수 대단합니다.
네.
네, 지금도 대회전 공략 상당히 좋은 진행이었고, 이제 마무리되는 점수가, 자, 오, 옆돌리기를 선택을 하지 않네요. 옆돌리기가 아닌 아래쪽으로 끌어주는 횡단 같아 보이는데요. 자, 끌어냈는데, 각도가 부족하네요.
네.
그리고 키스까지.
역전을 시킨 후 마무리는 하지 못하고 물러납니다.
아, 정해창 선수가 흐름을 완벽하게 뺏어왔는데
네.
마무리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이제 마르틴 선수에게 또 기회가 넘어갔네요.
이번에는 옆돌리기.
네, 조금 스피드가 필요한 옆돌리기죠. 네.
네, 세 포인트.
자, 득점이 되는 순간에 이목적구와 키스가 나면서 내공이 좀 멀리 배치가 됐어요.
네.
자, 어려운 배치를 이제 풀어내야만 이 1세트를 가져가는 상황인데, 자, 마르티네스 선수 어떤 공략으로 지금 이 배치 득점을 만들어낼지.
우선 일목적구는 노란 공으로 선택을 했고 왼쪽 방향을 공략을 합니다. 자, 역회전으로 타고 옵니다. 네, 멋진 득점이네요.
네. 네, 멋진 득점으로 세트를 마무리합니다.
완벽하게 내공 다시 되돌아가는 코스를 이렇게 잡아내네요. 여기서 밀리면서 단쿠션이 먼저 맞아야 되는데, 정말 그림 같은 득점으로 마무리 짓는 마르티네스 선수.
네.
위기 상황에서 정말 대단한 득점을 해냈어요.
네. 마르티네스 선수가 1세트 15대 14로 가져가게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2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